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 와우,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 손목이 안 좋은 사람들에게 정말 유익한 정보를 하나 가르쳐 줄 거야. 이 바로 TFCC 마사지지. 이 TFCC는 여기 손목 안쪽 부위에 있는 연골을 의미하는데, 이 연골은 보통 손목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, 특히 손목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넘어지거나 이 안 좋은 자세로 고중량 벤치프레스를 하는 경우에 이 손상되기가 쉬운 연골이지. 이 연골이 다치면 여기 손목 안쪽이 아프고 이 손목에 힘을 과도하게 주는 경우, 그러니까 이제 특히 뻑뻑하거나 무거운 문을 돌려서 열 때 이 통증이 더 심해진단 말이야. 이 부상은 사실 연골 부상이라서 이 회복 속도가 상당히 더딘 편인데, 이런 경우에는 마사지를 통해서 이 회복 속도를 훨씬 빠르게 촉진시켜 줄 수가 있어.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자, 방법은 정말 간단해. 자, 우선 이렇게 손목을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꺾어줘서 여기 TFCC 부위가 잘 드러나게 해준 다음 여기 이 부위를 만져보면 이 손목뼈가 느껴질 텐데, 여기 손목뼈 바로 안쪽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천천히 풀어주는 거야. 이렇게 꾹꾹 누르면 안 되고 지그시 천천히 눌러주는 거지. 자, 이렇게 천천히. 좋았어. 그렇지. 자, 이렇게 5분 정도 풀어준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망치를 들고, 자, 이렇게 손목을 받쳐준 다음 이렇게 손목을 천천히 돌려주는 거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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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12번 정도만 돌려주면 돼. 망치 말고 이제 뭐 그냥 아무 막대기로 해줘도 되는데, 이제 언제 침입할지 모르는 괴한에 대비하기 위해서. 자, 마사지를 하고 나서 이렇게 운동도 해주는 게 좋아. 이 반동 없이 천천히 해주는 거지. 좋았어. 자, 손목이 좋지 않다면 이 괴한이나 강도와의 격투에서 굉장히 불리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반드시 이 TFCC 마사지를 익혀두고 이 내 몸을 지킬 수 있도록 하자.
요호호.